어, 안녕하세요. 군단TV 군단입니다. 어, 오늘은 어, 우선 삶이 지옥 같다라는 분들이 요즘에 어, 주변에 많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우선 삶이 이제 지옥 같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정말 다양하게 있잖아요. 뭐 인간관계 문제라던가 뭐 직장적인 문제, 아니면 뭐 물리적인 뭐 내 진짜 몸이 신체적으로 뭐 고통스럽다던가, 혹은 물질적인 문제, 돈, 머니, 머니 같은 문제, 아니면은 뭐 멘탈, 정신적인 문제, 뭐 다양하게 있지만 일단 크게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우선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세상이 자본주의 사회니까 우선 자본주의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자면, 내가 이제 돈이 많이 없어서 이제 지옥 같을 수가 있어요. 지옥 같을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조금 더 의도적으로 철저, 철저하게 계획적으로 이제 나보다 좀 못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가능하면은 뭐 시간적이든 물질적이든 도움을 조금 주고 오시면 더 좋고요. 이러면 굉장히 어, 가식적인 거 아니야? 굉장히 위선적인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어, 위선적이어도 좋고 가식적이어도 좋습니다. 내가 아무리 위선이라 할지어도, 아무리 내가 우월감을 느끼기 위해서 어, 일부러 하는 뭐 지원이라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분명 도움을 받을 것이고, 그 순간만큼은 나는 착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걸 인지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사람이 뭐 끝없이 계속 지원을 해줄 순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어, 그 한순간이나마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를 나는 도와줬던 사람이 되는 거고, 그게 뭐 가식이든 아니든 한 번조차도 더 도움을 주지 않는 사람들이 지구상에 세고 셌는데 충분히 훌륭한 겁니다. 어, 나보다 위를 바라보고 비교를 하면은 이 지옥이 더 가속화될 뿐이에요. 어, 이럴 때는 약간 의식적으로라도 나보다 이제 아래에 나보다 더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어, 의도적으로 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 어, 일, 그러니까 서로 서, 상, 상부상조하는 거죠. 그 사람들은 어쨌든 도움을 받아서 좋고, 나는 내 그런 그 혹은 누군가를 도와줬다는 그런 우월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고, 어, 나의 위선이 누군가에게는 어, 하루에 그 진짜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건 진짜 어, 끼니를 굶어본 사람은 알, 알 수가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어, 뭐 국가적이나 뭐 직장 뭐 이런 내 생활에서 이제 상황이 지옥 같다 느껴진다면은 사실 이런 경우는 내가 뭐 태어난 국적을, 그러니까 뭐 결혼을 통해서 내가 구, 이중 국적을 딴다던가 다른 국적을 취득할 수는 있지만 보통은 이제 뭐 태어나거나 가진 재능에 의해서 어 내가 살아가는 환경은 거의 쉽게 바꿀 수 없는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뭐 직장도 내가 그만둔다 하더라도 결국 비슷한 분야로 보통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 새로운 도전은 이제 보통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런 이렇게 망상적인 조언 말고 당장 거기서 벗어나세요 이런 거 말고 어, 좀 암울하지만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내 삶이 지금 지옥이라면 내가 지옥에 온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벌 다 받고 <laughs> 나간다 생각하면 되지라는 그런 말이 있던데 어, 난 벌 받을 짓을 안 했는데 왜 벌을 받고 있냐? 라고 이제 대물음 하신다면은 이제 한번 곰곰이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금 이 순간보다 더 힘든 적이 한 번도 없었는가? 만약에 그럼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지겠죠. 지금보다 힘들었던 순간이 분명 있었어 라고 생각된다면 과거에 지금보다 더 힘들었던 것도 극복했던 난데 이따위 거 극복 가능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 번도 없었다고 하면은 이제야 찾아온 거예요. 뭐가? 시련이. 보통 이런 시련은 내가 이제 한 단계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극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 지옥이라고 하셨는데 지옥이라고 하니까 되게 억양, 어감이 되게 안 좋은데 어, 내 삶이 지옥이 아니라 내 삶이 시련이다 라고 생각되는 거라고 약간 멘트를 수정할게요. 뭔가 지옥이라고 하니까 진짜 뭐 죗값을 치르러 들어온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시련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고진감래라는 사자성어처럼 뭔가 이 고통이 끝나면 달콤한 열매가 기다릴 것 같고, 어, 그러한 거를 보면서 이제 희망을 잡을 수가 있죠. 그럼 그 희망을 가지고 이제, 어, 현재를 조금 더 잘 견딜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멘탈적인 부분으로 현실이 지옥 같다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우선은 운동을 조금 해보는 겁니다. 어, 제가 말하는 운동은 이제 뭐 경보, 만보 걷기, 달리기 같은 이런 유산소 운동이 아니라 헬스장에서 진짜 이제 쇠질하는 이제 무산소 운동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무산소 운동이란 굉장히 강도가 높은 운동, 진짜, 어, 몸이 녹초가 돼서 회원님, 자 마지막 한 세트, 마지막 열 개만 딱 더 해보실게요 했을 때 진짜 한 개도 더 못할 것 같은 그런 몸이 녹초가 될 때까지 하는 그런 고강도 운동을 얘기하는 건데, 왜 고강도 운동을 해보라고 하냐면 그럼 생각이 비워져요. 이게, 어, 그 식당집 막내들은 막 하루 종일 혼이 나다가도 이제 설거지하러 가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생각이 비-, 설거지 이렇게 쌓여있는 설거지를 하다 보면 생각이 비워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생각을 비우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 흔히 말하는 <laughs> 유명한, 어, 헬창 분들이 하는 말들이, 말들이 있어요. 강한 멘탈은 강한 피지컬에서 나온다. 어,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어, 피지컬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내 멘탈도 같이 강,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강한 정신은 강한 육체에서 나온다. 반대로 강한 정신이 강한 육체에서 나오면 강한 육체를 만들면 정신력도 강해진다. 뭐 이런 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옛날에 그런 말 있잖아요. 머리가 나쁘면 몸을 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반대로 얘기하면 내 몸이 약하기 때문에 머리를 따위 쓰는 겁니다. 내 몸이 강하면 머리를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서로 상호 보호하는 하는 말이에요. 그쵸? 내 몸이, 그러니까 머리가 나쁘면 몸을 쓴다라고 <laughs> 하는데 반대로 내가 진짜 막 이렇게 피지컬 괴물이 그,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반대로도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언제든지. 그러면 그쵸? 몸이 나약하니까 머리를 따위 쓰는 거다 이렇게 반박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 진짜 피지, 강한 멘탈은 강한 피지컬에서 온다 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좀 해보세요. 지금 제가 피지컬이 굉장히 뭐 좋아 보이는 몸도 아닌데 운동을 하라니까 되게 어, 하찮게 여겨질 수가 있는데 어, 진짜 막 어, 김종국 형님처럼 이렇게 혹은 뭐 진짜 줄리엔 강 이런 사람들처럼 이렇게 되라는 건 아니고 그냥 지금의 나보다 조금 더 좋은 피지컬을 만들겠다는 목표로 한번 운동을 해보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유산소가 아니라 무산소 운동, 근력 운동 위주로 한번 해보시면 정신 건강에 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약간 이거는 무속인스러운 말일 수도 있는데 음, 우선은 이거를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경제 이야기를 잠깐 할게요. 어, 인간이 삶을 구성하는 요소 중에 의식주, 어, 의복, 먹는 거, 그 다음에 주거 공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의복과 옷과 음식, 음식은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이제 물건 가격이 한번 오르면은 내려가지 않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 년 전 짜장면 가격과 지금 짜장면 가격이 많이 다른데 뭐 십 년 전 코카, 코카콜라 가격과 지금의 코카콜라 가격이 <laughs> 다른 것처럼 갑자기 버퍼링이 생기네요. 어쨌든 음식이나 옷은 가격이 한번 올라가면 내려가는 걸 본 적이 아마 없을 거예요. 뭐 바겐 세일 기간 이런 건 있을 수도 있지만 일시적인 거고, 하지만 이제 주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최근에 느끼셨겠지만 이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는데 이것은 투기가 껴서 그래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인플레이션 상승에 따른 돈가치 하락에 따른 물건값 상승을 넘어서는 overshooting이 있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overshooting, 그 버블을 해체하기 위해서 꺼짐 현상이 일어났던 이런 걸 이제 파도가 생긴다고 하는데, 인간은 음, 마치 이런 어, 투기 상품처럼 인생이 굴곡이 되게 있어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산이 높으면 골짜기가 깊고 골짜기가 깊으면 산이 높다. 이렇게 이런 파장을 그리는 게 이제 저는 인간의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인간도 이제 운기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운기? 나 뭐, 뭐 사주나 이런 걸 뭐 신앙이나 이런 측면에서 말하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인간도 내 운때가 좋을 때가 있고 그건 본인이 느껴져요. 아, 좀 뭘 해도 좀 안 풀리는 날이 있고 그냥 진짜 막 길을 가는데 우연히 계속 막 녹색불만 만나는 날이 있는가 하면 내가 갈 때마다 계속 빨간불이 걸리는 날이 있어요. 진짜 막 눈앞에서 지하철 놓치고 막 진짜 아 오늘은 진짜 안, 뭐 안 풀린다 이런 날이 있는데, 그게 일별로 데일리로도 작용을 하지만 이렇게 긴 기간 뭐 월 단위나 연 단위로도 그 작용을 하거든요. 그럼 내가 지금 운기가 나빠서 지금 삶이 지옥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인간들이 하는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저도 마치 인간이 아닌 것처럼 얘기하니까 웃기긴 한데 어쨌든 인간이 하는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이 상황을, 지금 이 힘든 상황을 극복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보통 내가 노력을 통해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굉장히 어, 제가 이렇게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오만한 발상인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노력을 해봤고 했는데 사실은 이런 거는 음, 초자연적인 현상이라 생각하고 받아들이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조금 그 기간을 잘 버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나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고, 운기가 나쁠 때는 이거를 극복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내가 이렇게까지 애를 썼는데 극복이 안 되면 더 내 멘탈, 정신적인 건강이 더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내가 노력했는데도 이게 안 된다라는 그런, 그런 상황이 벌, 벌어졌을 때 무기력증도 같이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아, 지금은 내 운기가 나쁘구나 라는 걸 받아들이고 이거를 잘 견뎌야 돼요. 이게 뭐 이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하락기가 있으면 그 하락기를 잘 견딘 사람한테는 다시 상승기가 찾아오고, 상승기 때 그 지금 이제 내 요동치는 욕심과 심리를 잘 버티고 인내하고 견뎠던 사람한테는 다시 하락기가 와서 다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고, 이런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하니까 지금 내 인생이 내리막길을 걷는 사이클이라고 생각되면 다시 이제 상승 사이클이 올 때까지 어, 이런 멘탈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고, 이제 그 멘탈 관리를 잘 하려면 아까 말했던 운동 같은 걸 해서 이제 피지컬을 좀 키우는, 키우면서 생각을 버리는, 생각 버리기를 해야 되고, 생각 버리기를 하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가고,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다시 내 어, 상승 사이클이 돌아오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어, 모든 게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어, 뭐 이 정도 말하고 대충 지금 제가 촬영 시간을 보니까 한 십오 분 정도 지났는데, 어, 글쎄요. 일단은 뭐 추상적인 어, 현실은 지옥 같다라는 거에 대한 답은 대충 다 한 것 같아요. 어, 뭐 세부적으로 뭐 세세하게 뭐 따로 뭐 더 추가할 게 있나 싶긴 한데 어쨌든 그거를 이제 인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뭔가 되게 힘들고 괴롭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일단은 잘 견뎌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뭔가 내 삶이 내 삶을 지옥이라고 표현을 하면 이게 진짜 지옥에 온 이유가 있겠지라는 것처럼 뭔가 죗값을 치르고 있다라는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의식적으로라도 이제 지옥이라는 표현보다 아, 내 삶에 시련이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단어 하나 바꿨을 뿐인데 뭔가 이 시련이라고 하니까 이 시련을 극복하고 나면 내가 뭔가 되게 더 강해질 것 같고 그런 이제 어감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그런 표현부터 조금 바꿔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